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바이넥스 한번 분석해 드릴 거고요. 최근에 하락장도 그렇고 뭐 공매도 우려까지 어 좀 같이 겹치면서 자, 이때 일 차 지지선을 확 깨버리고 흘러내렸거든요. 그런데 지금 시장이 급락을 넘어선 이 폭락장까지 터지면서 자, 이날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이 이 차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어, 급락장에서 정말 잘 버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는데 그거를 반증이라도 하듯 자, 오늘 또 어제 이 장대 음봉을 넘어서는 장대 양봉이 곧바로 이렇게 어, 덮어버리면서 나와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앞으로 반등장에서 더 크게 치고 나갈 만한 지금 기반을 좀 마련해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이날 장 초반에 여러분들이 뭐 시장 급락에 이렇게 어, 장대 음봉을 터뜨릴 때 여러분들이 투매로 대응을 하셨다면 뭐 손실을 볼 수밖에 없었을 거고, 그 전부터 자, 이런 시장 급락이 나오면 개별 종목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을 할 때 이게 지금 건강한 조정이냐 아니면 매도 시그널이냐, 자, 이걸 확실하게 판단을 하시고 대응을 하셨다면 이거 지금 오히려 기회라는 걸 아셨을 텐데요. 뭐 물론 아직 여파는 좀 더 있을 수 있죠. 아직 시장 방향성이 확실하게 잡힌 건 아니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지금의 구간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의 이 종목 과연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조금 보시면은요. 사실 업황 자체는 굉장히 좋거든요. 뭐 바이오시밀러와 이 씨디엠오 산업이 전반적으로 성장성을 이어가고 있고, 뭐 블록버스터 의약품들이 이 특허, 자, 이게 곧 만료가, 특허에 대한 만료가 줄줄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자, 특허가 만료되면 뭐가 나오죠? 바로 이 복제약, 자, 바이오시밀러 시장이 호황을 띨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바이넥스가 작년 유럽 의약품청에 이어서 올해 일월에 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자, 지엠피 허가를 이미 받아놨어요. 그 허가를 받으면서 글로벌 시장 진출에 대한 요건까지 딱 충족해둔 만큼 이거 정말 강한 수혜를 기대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에 이 상호 관세 발표에서 의약품은 결국 제외가 됐죠. 자, 더욱 날개를 달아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급락장에 추가 하락이 나왔지만 뭐 별다른 이슈나 호재 없어도 자, 거래량이 이렇게 두 배 이상 실리면서 이 장대 음봉을 확실하게 덮어버리는 장대 양봉이 나와줬다. 이게 포인트고요. 만약에 투매가 투매를 부르면서 뭐 이날 거래량도 훨씬 더 이런 식으로 막 터져 있고 오늘 같은 시장 반등에 자, 이런 오일선에서 이렇게 저항 맞고 조금 빠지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면 앞으로 본격적인 반등장이 와도요. 결국에 이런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그런 모습이 확실하게 아니기 때문에 자, 결국 이런 급락장에서 이런 건강한 조정 이후에 재차 큰 상승이 나올 텐데 그 상승이 기술적인 반등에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바이넥스처럼 단순히 테마주가 아니라 이 본질적인 실적 모멘텀이 있는 종목, 그리고 개별 이슈가 확실하게 있는 종목들은 더 커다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항상 이런 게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패턴이고요. 특히나 이런 급락장이 딱 오면 자, 옥석 가리기가 이렇게 된다. 옥석 가리기가 되면서 반등장에도 계속 이런 지지부진한 종목과 반등이 올 때 더 큰 상승을 이어가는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딱 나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우리 바이넥스는 더 크게 이렇게 튀어나갈 확실한 모멘텀과 이런 기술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지금 매도할 하등의 이유가 없다는 거고요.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터질 개별 호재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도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호재, 자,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다시 올라가는, 꼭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 손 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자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바이넥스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지금 매집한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어, 본격적으로 이제 세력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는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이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기가 나올 때마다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 이거 무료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여러분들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정말 크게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딱 자리이기 때문에 어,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봉, 어, 바이넥스 혹은 그냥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앞에 두 글자 buy라고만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수익 크게 크게 좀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좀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더 큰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buy 간략하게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어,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 이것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뭐 관세 그리고 우리 정치적 불확실성에 대한 그 우려가 시장 변동성을 단기에 굉장히 키우고 있는 만큼 이거 정말 잘못하면 커다란 이 기회, 특히나 오 년마다 한 번씩 나오는 이 대선 지금 곧바로 눈앞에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때 단기로 급등주 이 어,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하나 준비해 왔거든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만 아니라 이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